알엠팀의 경기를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카사가 올라프를 약간 예상해서 기다려보나요?
어.
예, 어. 오.
어우.
오, 이러면 네, 어쨌든 돌거북 없으니까 근처에 그 쉴드는 좀 쿨 타임이 기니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첫 도끼만 어떻게 좀 아니면
깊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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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 근데 라칸은 첫 타겟으로 안 좋아요. 네, 십이를 잡는 게 최고인데.
그렇죠.
아, 그 다음 가기는
아, 이런 것도 밍이 노련한 것 같아요, 진짜.
아,
장면들도 많이 나왔습니다만 젠지 입장에서 만족스러울 만한 배치긴 합니다.
네.
이 교환은 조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어쨌든 RNG가 한 곳에 힘을 집중하기 좋은 조합이라 전령 쓸각 만들기 편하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기동성이 좋아서 어디 한 군데 뭉치기가 편해요.
원래 굳이 따지면 전령 쪽이 당장은 더 효과적일 때가 많죠.
그렇죠.
네. 그걸 이득으로 굴리기 좋은 조합도 맞습니다, RNG가.
아, 그리고 큐베 쪽이 케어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아, 이거
네.
이거 전령 풀었어요.
대놓고 예.
아, 이쪽으로 가네요.
아,
그러면 그 사이에 bottom dive가 되냐? 그게 안 돼요. 상대가 라인 클리어도 좋고 라이즈가 순간이동 뭐 사이온 순간이동 다 있고 어차피 커버 되니까요.
후.
빠게나 또 섞었었고 포브를 내준 것 치고는 돈 차이도 안 나고 이 정도면 어 나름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역으로 우지를 어떻게, 아, 역으로 우지, 아, 이게 각이 좀 보이긴 했는데 약간 망설였어요.
그렇죠. 그게 핵심이에요.
아, 뭐 렛미는 전성기란 얘기예요.
지금 브라움 자체가 실제로 저...
굉장히 좋지 못한 소식인데요. 일단 젠지 입장에서는 일단 그냥 카사의 위치 한번
어, 어,
오, 이거, 이거, 이거,
봤죠?
어,
가사, 가사!
아, 뒤쪽 탈출!
오, 따라가서!
어, 어,
이러면 이러면
도끼를!
극딜 올라프,
도끼!
이러면
도끼!
극딜 올라프, 극딜 올라프,
도끼!
여기서
아이, 왜 안 죽어요?
어,
버블
잡았는데, 잡았는데.
극딜 올라프 하루 화났어요.
자, 근데 사이온,
비까지
그런데
사이온!
비가 기절
아, 또의 사고.
자, 하루!
바로 탈출!
아,
하루 살아야 돼요, 하루!
바로 탈출!
와!
아,
아, 이런 게 주도권 차이죠.
결국은 코장전까지 같이 내줍니다.
일단 큐베 밀어. 예, 콜 해 하죠.
먹고 캐리해라, 큐베.
예. 하루가 양날 도끼부터 갔기 때문에 제가 라이즈가 바람 드래곤 먹고 이러면 더 불편하거든요.
난입, 바람 드래곤 라이즈. 이거 한타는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뭐 한타각을 보나요, 근데? 예. 어, 어,
그런데
어, 아, 한타가, 자, 사이온 방패 잘
예. 자, 자, 자. 일단 바, 반응은 했어요, 룰러가.
자, 정확히 상대 일단
막았고요.
그런데, 그런데.
뒤쪽 탈출할 수 있나요?
아, 이거 카사.
아, 그래도, 그래도.
보장전 버텼고요.
자, 활짝에!
아니, 카사 지금! 아니, 카사 지금. 근데,
가사 가사
카사,
근데, 근데.
끌었어요.
카사.
하루가 끌었죠.
그리고, 그리고, 우지를 잡고.
규매!
룰러가 살았어요. 룰러가 살았어요.
와, 젠지!
자, 그리고 램비쪽 램비쪽 포커스 규매를 끌었습니다만
어우, 근데 룰러가 살았어요.
어쨌든, 맞아요.
네.
그게 대박이에요.
아, 진짜.
하면 허우적 따라 죽는 경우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 일단 무조건 살아야 돼요.
자, 이번에는
큐베.
아,
탈출을
아,
점멸이 없거든요.
아!
아!
갈고리가
아,
이건 말도 안 돼요!
아, 이거, 아, 네.
아, 갈고리가 안 나네요.
그래도, 그래도, 예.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아, 근데 여기 너무 좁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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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좁아요. 여기 너무 좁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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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갈 수가 있나요?
아, 큐베!
일단 규매가 어디까지 도망가죠?
어떻게든, 아, 큐베 어떻게든, 아,
갈고리로 이동! 가사 규매!
아, 아!
아, 샤오.
아!
뭐 세울 수 있는 카드는 큐베거든요.
어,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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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쪽 이거 이쪽 순간이동 타고
어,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자, 이번에 쇼 가요.
자, 잡아야죠, 잡아야죠, 잡아야.
잡을 수 있겠네요.
아, 이 쉴드가 너무 많은데.
오, 시간이 걸렸어요.
에, 샤오 잡아야 돼요.
조냐? 자, 근데.
이거는 쇼 끌었죠.
좋아요.
카밀 끌었어요. 카밀
자,
좋아요.
끌었어요.
근데 그 후에 자, 우지, 우지,
그 다음 전투
어, 우지 우지 쪽 우지 우지.
우지 허우적, 우지 허우적,
우지 쪽 우지 쳐져 있어요.
그리고 램비 쪽.
어, 우지 허우적. 자, 그리고 큐베가,
레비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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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베
아.
큐베가 렘미 잡아냈어요.
이거 놨고요.
큐베 또 흔들기 갑니다.
네, 그래서 예.
그럼 미드 막아야죠.
내려옵니다. 미드 빠르게 내려옵니다.
어.
달려옵니다.
어, 아, 힘으로.
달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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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옵니다.
어,
어.
여기까지
와, 이거,
아!
여기까지 들어오나요?
와, 아니 이게 무슨,
에!
그런데 그 이후는 진짜 아 저기까지
와, 와, 렘미,
아!
들어오나요?
와, 와, 진짜 렘미.
아! 큐베! 큐베 부탁해!
큐베가 뒤에 backdoor.
큐베 부탁해! 예.
자, 큐베가 어디까지 갈 수 있나요?
근데 이거
일단 돌아옵니다.
아, 근데
게임이 끝내,
돌아옵니다.
이거 게임이 끝났어요.
게임이 끝내니까 아, 이러면 어떡해요?
게임이 끝나요. 게임이 끝나요. 막으러 와야 돼요.
예.
자, 일단 미드가 밀렸습니다. 미드의 억제기가 세워됐습니다. 자, 크라운. 그런데
아,
게임이 끝나요, 한 방에.
다시 한번 오거든요.
아,
아, 이거 못 막나요?
아, 이거 막아야 돼요.
큐베 부탁해!
큐베,
막을 수 있나요? 큐베!
큐베!
큐베.
아, 끊겼네요.
아, 아,
아, 이게
결국은 한 번이면 좋겠습니다, RNG.
아, 아,
와, 누가 렘미를 저평가합니까? 강제 이니시가 곧 렘미예요.
아, 강제 이니시 걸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아, 이제
경기가 끝납니다. 지지.
아.
룰루가 룰루가 궁이 없었어요. 그러면 그냥 물어버렸습니다. 큐베가 사이드에 있을 때. 그리고 상...